오늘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참 많았는데요. 꼭 이번 자금뿐만 아니라 시스템 자체를 개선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왜 먹통이 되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의 어, 목소리를 어, 오늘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공감되시면 많은 댓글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기사가 이런 기사가 뜹니다. 소상공인 저신용 집적대출 신청 일시 먹통 매번 반복. 오죽하면 언론에서도 지금 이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있을까. 실제 여정 가족님도 오늘 이 먹통 때문에 엄청나게 답답했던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그 내용 한번 가볼까요? 자, 열 시간 전이었어요. 그냥 아홉 시 땡 해서 이제 들어간 거죠. 사이트 접속도 안 되고 본인 인증 확인 불가해서 에이알에스 연락했는데 안내말도 없이 그냥 끊어지기만 하네요. 여정 덕분에 잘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정부의 이런 대응이 안타깝네요. 늘 빠른 정보, 정확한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에 진짜 아홉 시 땡 하고 들어갔는데 실명 정보에서 막혔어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정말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죠? 오늘 그 저신용 이 집적대출 신청하신 분들 막 미치고 팔딱 뛰었죠. 그럼 왜 그랬을까요? 오늘 먹통이 왜 그랬을까? 어, 바로 이 마이데이터 시스템 접속이 지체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원인은요, 초기에 신청자가 몰렸어요. 그런데 이 시스템 자체에 외부에서 데이터를 끌고 오는 게 이 마이데이터 시스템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 주민등록번호, 금융거래 확인서 이런 증빙자료, 소상공인 동의를 얻어서 이거를 외부에서, 외부 서버에서 여러분 그 신청할 때 이렇게 끌고 오는 시스템이에요. 마이데이터 시스템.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접속이 지체되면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 인증에서 막혀버리고, 예, 그런 문제가 오늘 생겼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매번 그럽니다. 매번. 매번 그렇고 뭔가 이렇게 개선이 안 돼요. 그리고 이 이번에 나왔던 이 저신용 집적대출, 이거는요 좀 문제점이 많습니다. 제가 봐도 계속 제가 요거 그 일월 달부터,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가장 기대되는 정책 자금 중에 하나인데, 어, 그런데 이제는 막 상세 공문 받아보고 봤더니 이 너무 이게 진짜 어떤 우리 여정가족님의 말에 그 빌려서 얘기하면 이걸 안 해주려고 <laughs> 막 진짜 그런 느낌인 거죠. 물론 뭐 정부가 그렇진 않겠지만 문제점이 뭐냐면 첫 번째, 너무 복잡한 서류예요. 사전교육과, 사전교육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도 써야 됩니다. 이 사업계획서는 제가 좀 더 보여드릴 거예요. 두 번째, 직대치고 너무 높은 금리고요. 금리가 오 점 몇 퍼센트 되잖아요. 너무 높죠. 그 다음에 중고신용자에 대한 정책자금이 전무합니다. 집적대출 중에서 다 저신용자예요.
이게 근데 문제가 뭐냐 그러면, 그럼 고신용자들은 은행 가서 빌리면 되지 뭐 그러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고신용자라도요, 은행 가면은요, 사업자 대출은요, 담보 없으면 웬만해선 잘 안 해줍니다. 아마 은행 가보신 분들 다 공감하시죠, 여러분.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우리 고신용자이신 분들. 이게 현실이에요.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 우리 고신용자분들? 여러분, 은행 가면은 사업자 대출 받으러 아니면 내가 장사하려고 운용자금 빌리려고 해도 안 빌려주죠. 예, 담보 없으면 안 빌려줍니다. 진짜. 아무리 고신용자라도 거절당해요. 그러면 이리 치고 이리 치고 저리 치는 거야. 저신용이신 분들은 이거라도 있지. 예, 중고신용자들은 없어요. 이런 거 빨리 나와줘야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 네 번째. 소상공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이 약간 그 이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떨어지신 것 같아. 공감 능력이. 그러니까 소상공인분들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왜 이거를 말씀드리냐면, 자, 요거 제가 사업계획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얼마나, 글쎄요, 이거 만약에 소상공인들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알고 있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어, 우리가 얘기를 해야 개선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괜히 그런 게 아니라. 보세요. 기업 현황 및 사업계획을 이번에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근데 너무 복잡한 거예요. 제가 봐도. 주문 판매 비중이 몇 퍼센트냐, 자사 제조가 몇 퍼센트냐, 외주 가공이 몇 퍼센트냐, 이걸 어떻게 하냐, 소상공인분들이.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또 나누냐고요, 이거를. 수출 실적, 수출 실적? 야, 아니, 생경 소상공인이 수출 실적이 어딨어요. 주요 거래처, 매출처, 매입처. 이런 거는 좀 뭐 거래처가 있다 그러면 할 수 있겠다. 근데 무슨 뭐, 뭐, 여기 보세요. 사, 향후 사업계획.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쓸 거냐. 자금 용도 및 사업계획. 이거 돈 어떻게 쓸 거냐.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쓰라는 거거든요. 요, 요, 여기에다가 시설자금 엎어 어떻게 쓸 거냐. 운전자금 뭐 이런 거 쓰는 건데, 야, 진짜. 근데 더 정말 제가 진짜, 아, 이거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 밑에 예시가 있습니다. 그죠? 이 친절하게 또 예시까지 달아줬어요. 이렇게. 그죠? 그죠? 이렇게 달아줬죠. 근데 이 예시가 언제 나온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게 사업계획서 쓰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 예시를 언제 올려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토요일 날 오후 네 시에 올려줬습니다. <laughs> 월요일 날 들어가는데, 아니 월요일 날 들어가는데 그것도 금요일도 아니야. 토요일 날 올려줬어요. 토요일 날. 한번 볼게요. 한번 보세요.
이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입니다. 그죠? 여기 아, 앞에 보이시죠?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여기 이제 공지사항 가보면, 예, 공지사항 있죠. 공지사항 가보면 이 저신용 소상공인 사업계획서, 여기 있죠. 사업계획서. 그죠? 사업계획서 양식을 올려준 거예요. 이십육일 날. 근데 작성 예시를 추가해서 올려줬어요. 언제? 여기 써져 있죠. 일월 이십칠일. 일월 이십칠일 언제입니까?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 날. 오늘이 이십구일, 그 월요일, 이십팔일, 일요일, 이십칠일, 토요일 네 시 삼십오 분에 수정사항이라고 해갖고 예시가, 작성 예시가 추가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 이게 너무 그 배려가 좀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이게 소상공인 분들은 되게 간절하고 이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이 더 어려우신 분들이 받는 거고 굉장히 막 지금 막 압박감에 있으신 분들인데 좀 이렇게 이분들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해줬으면 좋을 텐데, 토요일 날 이렇게 작성 예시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올려주면은 이거 어떻게 압니까, 사람들이. 그것도 그리고 제가 또 뭐냐면 그 소상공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는 게 이 파일을요, 한글 파일을 zip 파일로 올려줬어요. 또 zip 파일로. 이게 압축 파일이거든요. 이 나이 드신 우리 시니어 소상공인분들은 압축 파일 푸는 걸 몰라요. <laughs> 이게, 이게 현실이에요. 근데 이거를 압축 파일, 이제 여기서 나는 압축 파일이길래 뭔가 파일이 여러 개인 줄 알았어. 예, 뭐 여러 가지 파일이 있어서 압축해서 올려줬나 보다 했더니 진짜 한글 파일 딱 하나. 한글 파일 딱 하나. 예. 그걸 왜 압축해서 올립니까? 압축 못 푸세요. 일단 구글 모바일로 많이 보시는데 압축 파일로 올리면 모바일에서 핸드폰에서 안 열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해주는 건 좋은데, 아, 이게 진짜 소상공인 분들의 지금 공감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이 오늘 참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한 이해가 많이 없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 들었어요. 오늘 정말 저는. 예. 안타까운, 진짜 안타깝습니다. 다음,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우리 다음부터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예. 조금 더 소상공인 분들에 대한 이해, 우리 시니어 소상공인 분들은 압축 파일 못 여니까 바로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좀 서류도 미리미리 좀 올려주고, 물론 바쁘신 건 아는데, 예, 바쁘신 건 아니지만 이건 아니죠. 토요일 날 오후 네 시에 이런 걸 예시로 작성해서 올리면 이건 아닌 거죠. 이거는. 예, 아, 이거 진짜 좀 그렇습니다. 마음이. 예. 이거는 좀 개선하자는 의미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마 그 모르시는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아니 뭐 유튜버가 일개 유튜버가 뭐 이렇게 어? 개선하자 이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이제는 하실 분도 계실 텐데, 그 우리 여정가족님들 아시죠? 그 저는 이제 방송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 오늘 제가 그 지금 케이비에스 라디오 잠깐 여기 앞에 화면 보이시죠? 출연해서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얘기하고 왔거든요. 여러분 이거 소상공인 분들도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께 해당되는 내용이거든요. 처벌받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는데, 제가 여기 가서 막 소상공인 얘기 굳이 일부러 막 꺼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은 사실 중대재해처벌법이 문제가 아니라 앞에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지금 문제다. 지금 뭐, 지금 뭐 당장 지금 너무 힘들어서 먹고 사는 문제가 나다 보니까 중대재해처벌법이 본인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관심을 가질 수가 없다. 이런 얘기하고 왔거든요.
피하고 예, 예. 어, 이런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소, 소홀히 하지 말고 잘 지켜나가자. 아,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예. 그 정도로 소상공인 분들이 사실 어렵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할 말 합니다. 예. 오늘 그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의 문제는요. 저는 솔직히 이번에 너무 좀 실망 아닌 실망을 했어요. 사실 공공기관에. 아, 이게 너무 실망스럽다라는 좀 표현을 해보고 고치자는 겁니다. 예. 일개 유튜버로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정책 위반하시는 분들, 그다음 공무원님들, 일개 유튜버로 보지 마세요. 어. 방송에서 저는 얘기 다 할 겁니다. 진짜 이대로 자꾸 이러시면은요, 저는 진짜 뭐 라디오 가든 뭐 케이비에스 뭐 지금 고정방송 하고 있는 거에서, 아니면 기자들한테도 제보, 우리 기자님이세요. 다 케이비에스 기자님들 제보할 거예요, 진짜. 아, 이건 진짜 저는 요번에 너무 실망해서, 소상공인 분들이 얼마나 지금 간절한데 행, 행정처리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치자는 겁니다. 예, 개선하자는 의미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여정가족님들의 목소리는 어떨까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죠. 감사합니다. 얼마 안 되는 금액 빌려주면서, 그쵸? 삼천이잖아요. 그것도 작년에 어, 대출 받으신 분들 아시죠? 전통시장 자금 받으신 분들은 그건 또 제외하고 나오잖아요. 물론 회수가 걱정되는 건 알겠지만, 그쵸? 이분은 진짜 우리 여정가족님은 공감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렇죠? 기관 입장에서도 저신용 소상공인이니까 회수가 걱정인 건 알겠지만, 그죠? 하루하루가 고민인 사람에게 사업계획서까지 쓰라니, 그죠? 아까 우리 양식 보여드렸죠. 그, 그 양식이 어려우니까 예시까지 적어준 거예요, 공단에서. 근데 그게 토요일날 나오니까 진짜 할 말 없는 거죠, 제가.
대출 금액 통합해서 장기 분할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저는 정말로 공감합니다. 예. 대출 금액 통합해서 장기 분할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줬으면 좋. 저는 그래서 이 댓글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요. 우리 걷기님께서 누군지 모르지만 이 걷기님께서 현실을 정확히 보셨고요. 그 다음에 그 대안을 잘 제시했어요. 대출 금액 통합해서 장기 분할. 그래서 뭐다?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너무 공감합니다. 더 빌리는 것도 비참하고, 빌리는 돈 못 갚는 것도 비참하고, 갖고 싶은데 바르고 살고 싶은데 내일도 떠오르는 아침 햇살 보고 싶은데, 아 이게 어, 걷기님은 진짜 어, 진짜 표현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글 쓰는 되게 능력이 있으세요. 예. 한편의 시 같습니다, 진짜. 그렇지 않나요? 더 빌리는 것도 비참하고, 빌리는 돈 못 갚는 것도 비참하고, 갖고 싶은데, 바르게 살고 싶은데, 내일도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보고 싶은데. 이게 바로 지금의 현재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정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마음 좀 알아달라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 간절해요. 코로나 때문에 대출이라는 거를 몰랐던 분들도 다 대출 받았단 말이에요, 지금. 더 빌리는 것도 비참한 거예요. 빌리는 돈 못 갚는 것도 비참한 겁니다. 갖고 싶죠. 아, 근데 저는, 저는 이, 이 표현이 여러분 안, 공감 안 되십니까? 저는 너무 공감돼요. 이 댓글을 읽으면서 수많은 생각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어, 정말로. 가슴이 솔직히 전 찡했어요. 그, 이, 이 걷기님의 그 마음은 어떠실까? 예. 되게 절제된 표현이잖아요. 그죠? 자, 어, 우리 다른 우리 여정 가족님, 장기 대출 좀 해주세요. 같은 얘기예요. 지금 너무 어려워요. 잘 갚을게요. 숨 좀 트이게 해주세요. 숨 좀 트이게 해주세요. 숨 좀 트이게 해주세요. 이게 여러분의 마음 아닙니까? 이게 지금 현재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마음 아니에요? 숨 좀 트이게 해달라고. 정치인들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이 좀 이것 좀 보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현재를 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스물일곱 명이나 공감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정책자금이라고 희망고문을 하냐? 국회의원 봉급이나 내려라! 예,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좋아요를 <laughs> 받으셨네요. 지금 이런 마음입니다. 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어, 그러니까 막 지금 퇴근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좀 제가 영상 늦게 올라가죠. 지금 벌써 아홉 시입니다. 예, 라디오 끝나고요. 지금 생방 라디오 끝나고 또 그 케이비에스 여의도잖아요. 그래서 바로 얼른 뛰어왔어요. 예, 와갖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퇴근도 안 하고. 너무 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고 싶은 겁니다. 제가 이 정도 답답한데 여러분의 마음은 오죽할까? 당사자니까. 이런 목소리가 정치인들, 대통령에게 다가가야 되겠죠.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의 목소리 많이 내주십시오. 여러분의 의견 지금 댓글로 달아주세요. 현재 여러분이 어떤지 이번 그 진짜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이번에 신청하셨던 분들 있죠. 진짜 막 오전에 막 화딱지 났었잖아요. 어땠는지 남겨주세요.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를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라면 지금 여러분의 상태를 좀 남겨주십시오. 좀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짜. 네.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오늘 웬만하면 흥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진, 저만 걱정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여러분 뭐 진짜 여러분 얘기거든요. 그것도 걱정스러워요. 솔직히 저는 오 인 이상 근로자를 두신 자영업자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일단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진짜. 왜냐면 형사처벌 되니까 쇠고랑차입니다. 일 년 이상의 징역 살거든요. 또는 벌금형 이렇게 되는데, 진짜 여러분 그 중대재해처벌법도 있죠. 그 다음에 지금 뭐 경기가 안 돌아가서 자금 빌리는 것도 어렵죠. 그럼 막 나는 막 모르겠어. 나만 그런, 나만 그런 건가 진짜? 예. 다른 분들은 좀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이렇게 어려운지 알까요? 그러니까 나는 오늘 막, 아, 그리고 마음이 좀 안 좋았습니다. 예, 나중에 제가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거는요, 일단은 뉴스에 많이 나오죠, 지금. 그냥 오 인 미만 사업장은 괜찮아요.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어차피 대상자가 아니라서 그 괜찮은데, 만약에 내가 오 인 이상 근로자를 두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사장님이시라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고요. 무조건 예방교육을 하셔야 되고요. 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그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기자님하고 얘기하면서 얘기한 부분인데, 기자님도 되게 어, 어, 그 부분 너무 중요한 것 같네요 라고 말씀하셨던 부분이 뭐냐면, 전 소상공인에서 나니까 여러분께 전화 많이 갈 겁니다. 어떤 전화?
여러분을 낚는 전화. 어떻게 낚아요? 중대처, 중대재해처벌법 요번에 통과된 거 아시죠? 어, 이거 안 하시면, 교육 안 받으시면, 어, 구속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교육 안 받고 컨설팅 안 받으시면, 어, 벌금 냅니다. 꼭 하셔야 돼요. 뭐 이러면서 압박하는 그런 전화 갈 거예요, 분명히. 사기꾼들이. 예. 믿지 마세요. 일단 오 인 미만이시면 그냥 그런 전화 와도 씹어버리세요, 그냥. 오 인 미만이시면 그냥 뭐, 뭐 중대재해처벌법 어쩌고 해서 뭐, 뭐 돈 내놔라, 뭐, 뭐 해야 된다, 교육받아야 된다, 뭐 가서 신청해라, 그러면 그냥 씹어버려, 그냥. 그냥. 사기 전화야. 어, 오 인 이상이야. 그러면 그런 전화 와도 의심 먼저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교육받을 건 없어요. 예, 교육받을 게 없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의 돈을 낚으려고 하는 분들은 여러분께 막 위험 조장할 거예요. 중대재해처벌법 처벌 대상이니까 이번에 무조건 뭘 해야 된다. 믿지 마세요. 예. 아, 너무 많이 당할 것 같은 게 눈에 뻔히 보이는 거야. 진짜. 그래서 제가 나중에 중대재해처벌법 얘기도 해드릴게요. 여러분 절대 사기당하지 말고 여러분의 소중한 돈, 피 같은 돈을 그런데 헛쓰는 경우가 안 생기도록 제가 여러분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제가 오늘 이렇게 걱정하고 막 좀 약간 아, 절제한다고 절제했지만 좀 흥분했던 이유, 아, 여러분 누구보다 저의 진정성을 아시니까 그, 아, 제 마음이 어떤지 아실 겁니다. 빨리라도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특고 프리랜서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좀 경기가 풀리고 돈도 돌고 그래서 좀 웃는 얼굴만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그 날이 올 거고요. 특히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이 여정 채널을 통해서 사기도 안 당하죠. 그 다음에 도움받을 정보도 계속 보시니까 어, 분명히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걸 믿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했던 거는 나쁜 얘기한 게 아니죠. 개선하자는 의미죠. 어차피 이월에 또 들어가니까 이월에 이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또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번에처럼 똑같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번에처럼 똑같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자꾸 어필을 한 거예요, 오늘. 이월달 들어가는 건 좀 제대로 하자. 예? 공문도 미리미리 내고 좀 소상공인들이 예시 둘 게 있으면 좀 미리 해서 좀 바빠, 장사하기 바쁜데 그거 볼 시간 반밖에 없거든. 그럼 미리미리 해줘, 해줘야죠, 미리미리. 예. 개선하자는 의미였습니다. 분명히 잘 될 거예요. 그죠? 우리는 잘 됩니다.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맞, 맞죠? 제 말, 여러분. 우리 여정가님도 오늘 인사드리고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퇴근합니다. <laughs>